얼마나 잘라야 돼?
그 반포기만, 반포기만.
반포기요?
나 원래 이런 거 못해 뭐 하는데 제일 틱틱대면서도 일은 제일 또 열심히 하고 계시더라고요. 레시피 말하면 줄줄줄 얘기하고 결국에 하고 있고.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제가 찍어드릴까요? 아니요.
괜찮지?
제일 자신 있는 음식은 어떤 거예요?
제사 음식이요. 어디 가서 제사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제사 음식 가서 해드릴 수 있어. 전도 이쁘게 잘 붙여줄 수 있어. 가장자리 끄트머리 안 남게 이렇게.
오.
그치.
제사 음식.
제사 음식이래요.
맞네, 맞네.
그럼.
그렇겠다.
깔끔하고 정갈하고 예쁘게 올려야지.
아.